네, 대학로 다입니다 2013년도 금융기 계획 세우신 일들을 지금 잘 이행을 하고 계세요. 저는 다이어트 계획을 세웠는데 안타깝게도 3일간에 실패를 했습니다. 네, 모두들 2013년 계획 세우신 거 하나씩 다읽어나가시길 바라고요. 저희 이메디 대항로정과지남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2013년 꿈 이루고 싶은 소망 포로젝트 저희 이미지인 대한보점에서도 고객님의 소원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기원해드릴게요. 네, 만약 고객분들께서 저희 이미지인 대한본점과 고객들 본점에 그, 많이 응모를 해주셨어요. 그럼 제가 몇분을 실점을 할 텐데요. 상품이 뭐죠? 네. 당첨되신 분들께는포세틀렛 컴퓨터 가그라 5분, 필립스 이어폰 5분 총 10분을 추첨을 할게요. 그럼 먼저 필립스 이어폰 s h 3 6 0 0 5분 추첨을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 누구 자첫 번째 당첨 주인공은요. 한우희 고객님이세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가 0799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네, 두 번째 추천해볼게요. 네, 이주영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핸드폰 번호 뒷자리 8747 고객님 주세요. 2013년에는 멋진 남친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. 꼭 멋있는 남친이 생기시길 바랍니다. 저도 없어요. 자, 세 번째 추천 도와드릴게요. 이예영 고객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 0570번 고객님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네 번째 고객님 축하. 아, 다... 추천하겠습니다. 네, 배자 공자 건자 고객님이세요. 8721 핸드폰 번호 뒷자리 축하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네, 추천 도와드릴게요. 박상원 고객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 8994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총 다섯 분추천드셨고요 이번에는 호디빌라 컴팩트 카메라 다섯 분 추천을 할 텐데요. 카메라입니다 고객님. 기대되시죠? 과연 어떤 분이 당첨되실까요? 첫 번째 고객님은 김동엽 고객님이시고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 8524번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두 번째 추천을 해볼게요. 네. 2자, 종자 중자 고객님이시고요. 핸드폰 번호 8509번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세 번째 고객님. 어 성함이 최자, 리자 고객님이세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가 75, 70 고객님이세요. 폴라로이드 받고싶다 크크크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안타깝게도 하뱅카하감사찮셨지만더 비쌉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 그리고 또시아해볼게요 어떤 고객님 전송 드릴까요? 네, 홍지혜 고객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에 917 주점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당첨자 발표해드릴게요. 이제 깔려 계신... 자, 마지막 고객님입니다. I okay. do